임영웅 연모팬이 결승 인생곡으로 강력히 추천한 곡. 임영웅님이 결승 인생곡으로 부른 배신자보다 훨씬 부드러운 분위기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 같다. 영웅님은 노래할 때 표정이 완전 압권이다. 많은 가수들이 고음으로 열창할 때 표정이 일그러지거나 과도한 표정을 짓는 사람이 숨이 막힐 정도로 많습니다. 영웅의 표정을 보고 있으면 매우 편하다. 영웅씨는 가창력도 물론 좋지만 표정도 완전 진진이야. 훤칠한 키에 선명한 얼굴까지 광고계의 블루팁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축구선수로도 활약했고 스포츠 의류와 신발 광고에도 아주 잘 어울릴 것이다. 운동복 관계자, 휘기 일상 헤어 연예인 이를 보면 앞머리 내리고 완전 활동적으로 보였다. 지그시 감은 눈과 엷은 미소를 띄우는 것은 쉽지 않은 일처럼 나는 저 표정이 가장 좋은 노래에 열중해 무언가를 생각하는 듯한 표정. 미스터 트롯의 전국 공연이 시작되면 인기는 더 오르겠지. 붉은 체크에 더블 슈트가 그렇게 잘 어울리는 사람은 드물다. 아무리 고음이라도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고품격, 고급스러운 발성과 발음, 주의 깊게 들어보면 발음도 다른 가수들보다 훨씬 고급스러워 이런 무대 매너가 더 팬들을 열광시킨 것 같다. 유튜브에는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전문가라고 칭하며 왜 임히어로인가? 를 분석한 것을 봤는데 노래를 분석하면서 듣는가? 뭐니뭐니 해도 처음엔 그저 전체적으로 마음에 와 닿기 때문에 듣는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에서 많은 팬이 생긴 이유가 얘기하듯 쉽게 부를 수 있고 부드러운 분위기가 마음에 와 닿은 것 같다. 오, 저 표정 너무 잘생겼어. 영웅씨, 계속 살짝 미소 지으면서 눈을 감아주세요. 저는 공연을 쫓아다닐 시간이 없어요. 그냥 유튜버로. 조영수 작곡가님도 그랬던 것 같은 발성으로 부르겠다고 했다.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영웅 본인의 사정을 제시하는 것처럼 들린다. 이런 편안한 분위기를 만드는 가수는 많지 않다. 미스터 트롯에서 처음 알게 된 영웅님. 오늘은 많이 유명해졌지만 초심을 잃지 않고 멋지고 멋진 가수가 되길 응원할게요. 한 곡을 만드는 데 작곡 시간이 십 분 미만이라고 해서 놀랐어요. 십칠 년 동안 육백육십 곡을 발표할 정도로 괴물 같은 생산성은 다작의 경험이 데이터로 쌓였기 때문이겠지요. 화성학 코드 진행을 공부하면서 써왔기 때문에 대중이 좋아하는 취향의 데이터가 있어요. 최대한 그 안에서 멜로디를 쓰고 있고요.
단순히 피아노 앞에서 보낸 시간만 보면 발라드는 오 분에서 십 분을 넘기지 않아요. 앉으면 멜로디는 단번에 쓰죠. 하지만 그 전에 가수의 느낌, 장르, 템포, 메이저로 갈까 마이너로 갈까? 며칠 혹은 몇 달 동안 생각에 생각을 거듭해요. 들인 시간에 비례해서 좋은 곡이 나오는 건 아니라고 했다. 기억도 안 날 정도로 금방 쓴 곡이 사랑을 받기도 하고, 잘 썼다, 뿌듯하다 싶었던 곡이 소리 없이 사라질 때도 많죠. 예측대로 안 되니 겁도 나고 재미도 있어요. 다작이 절정에 달했을 땐 일주일에 일에서 두 곡 정도를 시장에 발표했어요. 많이 썼기 때문에 그만큼 히트작도 많았어요. 반면 빠듯한 시간에 퀄리티가 떨어지는 곡을 낼 때는 부끄러운 마음도 컸어요. 마이너스 십 년간 작곡 저작권료 일 위를 유지했습니다. 한 유튜버는 조영수 작곡가의 저작권료가 백삼십사억이라며 금액을 추산해 보기도 했어요. 창작자 입장에서는 명예이자 부담이겠습니다. 지금은 비티에스 하시는 작곡가가 일 위죠. 웃음. 순위가 공개되지 않을 땐 작곡가 중에 누가 일 등일까? 호기심만으로 즐거웠어요. 공식 발표 후엔 달라졌어요. 어쩔 수 없이 일 위를 지키기 위해 매달리게 돼요. 한동안 미친 듯이 다작을 했고 이천십오 년 경엔 깊은 슬럼프에 빠졌습니다. 잠시 안 보여도 한물 갔다는 소리를 쉽게 듣는 대중음악계, 그동안 슬럼프는 남의 일인 줄 알았다. 건강을 잃고야 알았죠. 어머니가 심각한 뇌출혈로 쓰러지셨고 아버지도 위암 삼 기로 고생하셨어요. 저는 공황장애까지 왔죠. 제가 받은 가불한 행운으로 큰 시련이 덮치는 것 같아 괴로웠어요. 삼에서 사 년 동안 한 작업이 몇 곡이 안 됐어요. 생산성은 전만 못하지만 건강을 회복한 지금이야말로 더없이 행복하다고 했다. 한 곡 한 곡 소중하게 작업하고 있다고? 신인 때는 작곡한 노래가 휴대폰 컬러링으로 나오는 것만으로 좋았지만 갈수록 어깨가 무거워진다는 조영수, 사진는 장현성 기자. 문득 궁금합니다. 세상에 노래 잘하는 사람은 정말 많아요. 그 많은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꿈을 이루고 어떤 사람이 대중의 환호를 받게 되나요? 가수로 잘된 친구들을 보니 공통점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좋은 욕심이 많아요. 솔로건 팀이건 적극적으로 자기 노래를 들려주려고 애쓴 친구들이 결국엔 다 잘 됐어요. 그런 친구들은 녹음실 구석에서라도 들리도록 연습을 해요. 내 목소리를 들어주세요. 작게 절규하는 거죠. 사람 마음이 신기한 게 그러면 신경이 쓰이고 파트 배정할 때 더 좋은 걸 주게 돼요.
튀려고 무리수를 쓰는 거랑은 달라요. 음악적으로 나를 좀 알아달라는 거죠. 자기 목소리를 들려줄 기회를 찾다 보면 실력도 늘고 기회도 생겨요. 오디션에 나오는 친구들은 다 그런 힘이 있어요. 좋은 욕심이 없으면 실력이 있어도 성공을 못해요. 남에게 들려주고 싶은 욕심, 누군가에게 칭찬을 들었을 때의 뿌듯함, 그런 경험이 계속 쌓여야 해요. 당신은 재능 있는 사람들의 좋은 스승이 되고자 했나요? 남들이 못 본 가능성을 믿어주고 알려주려고 했어요. 이번에 미스터 트롯에 참가한 강태관이라는 친구는 저희 회사 넥스타 엔터테인먼트로 데려왔어요. 다행히 오디션 와중에 제가 좋은 점수를 주지는 않았어요. 웃음. 국악으로 전국 일 등을 해서 군 면제까지 받았으니 재능도 있고 노력도 한 거잖아요. 저는 그런 사람을 리스펙트해요. 지금은 미숙해 보여도 프로듀싱하면 멋지게 역전시킬 수 있다고 믿어요. 김호중 씨 같은 경우는 처음엔 노래 잘하는 성악도라고만 인지했어요. 그런데 점점 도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팬심이 생겼어요. 마지막엔 고맙소라고 은사에게 바치는 노래를 했는데 진심이 진하게 전해졌어요. 당장 잘 부르려는 것보다 발전하고 싶어하는 마음, 인연을 고맙게 여기는 마음이 느껴져서 불쑥 말해버렸어요. 괜찮다면 가요계에서 감히 당신의 멘토가 되어주고 싶다고. 웃음. 어떤 작곡가를 존경했습니까? 고 이영훈 작곡가요? 이문세 씨 노래 거의 전부를 쓰셨죠. 덕분에 클래식 피아노를 치다가 가요를 치게 됐어요. 옛사랑 같은 노래는 지금도 가슴에 사무쳐요. 고 이영훈 작곡가는 생전에 조영수와 함께 음악 작업하길 원했다. 나중에 장례식장에서 그 이야기를 전해 듣고 아쉬움에 눈물을 쏟았다고 했다. 어떤 노래가 명곡인가요? 이문세의 옛사랑이나 유재하의 사랑하기 때문에는 오십 년 뒤, 백 년 뒤에 들어도 질리지 않을 거예요. 심수봉의 그때 그 사람이나 사랑밖엔 난 몰라 같은 곡도 좋아해요. 여린 감성에 강력한 멜로디가 붙어서 감성은 처절한데 울리진 않아요. 후벽파는 깊이가 까마득하게 깊어요. 자신의 곡은 이승철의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와 에스지 워너비의 라라라 내 사람의 애착이 간다고 했다. 지금 조영수의 작곡 스펙트럼은 가요에만 머물지 않는다. 국제 아이오씨 위원회의 의뢰로 평창 올림픽의 시상식 배경음악 Tears of Glory, Tears of Glory를 작곡했고 현대적인 사운드를 원하는 육군본부의 요청으로 육군가를 만들기도 했다.
공연계에서는 조영수의 곡으로 주크박스 뮤지컬을 만들 준비를 하고 있다. 이문세와 김광석처럼 가수가 아닌 작곡가 개인의 작품이 뮤지컬 레이블로 탄생하는 것은 처음 있는 일. 정작 그는 엔니오 모리코네처럼 후대에 남을 위대한 영화 음악을 써보는 게 꿈이라도 했다. 그는 평창 동계올림픽 시상식 음악을 만든 것이 작곡가로 잊지 못할 영광이라고 했다. 사진은 장면성 기자. 돌아보니 어떤 음악이 오래 살아남았습니까? 위로를 주는 음악이요. 슬프고 외로울 때 곁에서 울어주는 친구로 음악만 한 게 또 있을까요? 좋은 음악은 최고의 위로고 최고의 인연이에요. 제 음악도 그런 인연의 끈이 되길 간절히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플레이어를 꿈꾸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조언을 부탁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용기를 내서 주변의 성과물을 보여주고 피드백을 받으세요. 나를 어필하는 노력이 연습 이상으로 실력을 끌어올려요. 세상에 보여줘야 기회가 생깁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선배 음악인들 밖에는 없었지만 요즘엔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같은 통로가 많잖아요. 예술은 특히 음악은 답이 없어요. 내 곡이 좋다고 우쭐댈 것도 없어요. 왜 이 정도밖에는 안 될까? 자책도 금물이죠. 일단은 많이 보여주고 평가를 받아야 해요. 그 과정에서 대중의 취향을 알 수 있어요. 미스터 트롯을 하면서 정말 놀랐어요. 라운드를 거듭하고 피드백을 받을수록 참가자들의 실력이 확확 올라갔어요. 자기를 내보이고 단점도 칭찬도 받다 보면 팔로워가 생겨요. 그렇게 점점 놀라운 인연들이 만들어지죠.